안녕하세요. 아나무인의 시댁 식구들 때문에 결혼한 지 7개월 만에 남편과 헤어진 30대 여성입니다. 진짜 이런 이야기는 어디 막장 드라마에나 나오는 줄 알았지. 제 이야기가 될 줄은 꿈에도 상상을 못했네요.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야 하나 싶은데 두서가 없더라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이미 헤어졌고 어느 정도 정리가 되긴 했지만 제 얼굴에 침 뱉기 같아서 친구들한테 허심탄회하게 털어놓기는 쉽지 않더라고요. 저는 미대를 졸업해 현재 패션회사 디자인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만 제 동기나 선후배들 중에는 순수미술의 길을 가는 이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이들 중 한 선배가 강남에서 처음으로 개인전을 하게 되었는데 저한테도 시간 날 때 한번 보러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왕이면 오픈하는 날 꽃이라도 사들고 가서 축하해줘야겠다는 마음으로 참석하게 되었는데 그때 남편과 처음 마주쳤습니다. 듣자 하니 선배랑 고등학교를 같이 다녔다고 하대요. 아무튼 남편 쪽에서 먼저 연락처를 물어봤는데 평소라면 솔직히 거절했을 테지만 선배 친구라니 거절하기가 좀 껄끄러웠어요. 그래서 설마 별일 있겠냐는 생각으로 알려주고 말았는데 그게 시작이었네요. 전시회 이후로 한 달쯤 지났을까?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왔어요. 전화는 아니고 문자로 그때 인사했던 누군데 기억하냐 뭐 그런 내용이었죠. 그런데 사실 저는 그 무렵엔 남편의 존재를 거의 잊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자가 반갑기보다는 당황스러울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이번에도 선배 친구라니까 나름대로 매너 있게 상대를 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잘 지내셨냐와 같은 간단한 안부로 대답을 대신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자기가 며칠 있다가 저희 회사 근처에 올 일이 있는데 그때 만나서 식사나 같이 하면 좋겠다대요. 이때는 솔직히 좀 생각을 했죠. 내가 이 사람이랑 밥까지 먹어야 하나 싶기도 하고 한편으론 이거 데이트 신청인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고민 끝에 선배에게 연락해 실은 이런 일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선배 말이 사람이 성실하고 괜찮은 사람이라며 원래 그렇게 여자한테 쉽게 관심 보이고 그러는 타입이 아니니 한번 만나봐도 나쁘지 않을 거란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선배만 믿고 한번 나가볼게요 하고는 남편과 정식으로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 연락처를 물어볼 때도 그리고 문자에서도 어째서인지 당당함이 느껴지던 남편이었지만 막상 만나니 긴장을 한 건지 말도 좀 더듬고 떠는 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저는 오히려 청산유수 같지 않은 그의 태도가 마음에 들대요. 아무튼 그날의 만남 이후로 저희는 누가 먼저랄 것 없이 연락을 주고받기 시작하며 서로를 알아갔고 계절이 바뀔 무렵에는 어느샌가 연인 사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귄 지 3년 만에 결혼 이야기까지 주고받게 되었죠.
사실 남편과 저는 식성도 비슷하고 취미도 비슷했지만 무엇보다 서로를 가깝게 느낄 수 있었던 건 두 사람 다 아버지가 안 계셨거든요. 일단 제 이야기부터 해보자면 저희 아버지는 제가 중학생, 친정오빠가 고등학생일 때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리고 그때 슬펐던 거야 뭐 말로 표현을 하자면 정말 끝도 없죠. 생각난 김에 하는 이야기지만 그날은 제 생일을 일주일 앞두고 있던 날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아침부터 제가 아버지한테 내 생일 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자며 엄청 떼를 썼거든요. 그러자 아버지께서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오빠랑 사이좋게 지내면 생각해볼게 하셨는데 그게 저한테는 지금도 아버지가 남기신 유언처럼 가슴에 남아있네요. 아무튼 그런 대화를 마지막으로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제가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을지 상상이 되실까요? 지금도 그때 생각을 하니 또다시 심장이 터질 것 같네요. 물론 지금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하자는 건 아니고요. 아무튼 그래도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저희 가족이 경제적으로 큰 고생은 안 했어요. 물론 위기가 있긴 했죠. 아버지가 하시던 사업을 하루아침에 전업주부이시던 어머니가 이어받으셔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아버지가 생전에 임직원분들을 잘 챙기셨다 들었거든요. 그리고 그 덕분에 저희 어머니께서 아무것도 모른 채로 대표 자리에 앉게 되자 다들 당신들 일인 마냥 두 팔 걷고 나서서 도와주셨다고요. 하지만 남편은 이미 헤어진 마당에 딱히 뭐라고 포장해주고 싶은 마음도 안 드네요. 일단 얼굴도 뵌 적 없는 분이지만 호칭이 마땅치 않으니 아버님이라고 하겠습니다. 남편이 말하길 아버님도 저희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남편이 어렸을 때 사업을 하시던 분이셨대요. 하지만 거듭된 사업 실패와 주식 투자로 결국 남편이 중학교를 졸업할 무렵엔 집안 사정이 매우 어려워졌고 이를 참지 못한 어머님이 먼저 이혼을 요구하셨나 봐요. 그리고 이후로 자연스레 남편이 가장의 역할을 도맡게 되었다는데 여기서부터 저는 솔직히 이해는 안 됐어요. 저희 집에도 오빠가 있었지만 어머니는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오빠한테 공부 말고는 다른 부담을 주신 적이 없으셨으니까요. 남편은 자기 어머니가 이상한 게 아니라 저희 집은 돈이 있었고 자기 집은 돈이 없어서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했지만 여전히 이해는 안 됩니다. 게다가 더 이해할 수 없는 건 그렇게 어린 아들에게 가장의 역할을 맡겨놓고 정작 어머님은 왕년의 그 시절을 잊지 못해 친인척들에게 돈을 꿔 쇼핑을 하는가 하면 멋대로 동네 가게 외상을 지고 다니시기를 반복. 그리고 그렇게 어머님이 치고 다니신 사고에 뒤치다꺼리는 전부 다 남편 몫이었던 모양이에요. 하지만 이런 환경에도 불구하고 남편과 결혼을 결심했던 건 저와 결혼할 때는 이런 상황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있었거든요. 남편과 제가 교제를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외조부모님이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알고 보니까 어머님 앞으로 1억 좀 넘는 돈을 남겨주셨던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1억으로 여기저기 빚지신 거 갚으시고 남편에게도 1,000만 원을 주셨다는 거예요. 학자금 대출 갚는데 보태라면서요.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이렇게까지 말은 안 했지만 어머님이 정신을 차리셨나 보다고 다행이다 싶었죠. 그런데 제가 너무 큰 기대를 했던 걸까요? 돌이켜 생각해보면 이미 결혼 전부터 어머님의 언사는 도를 지나쳤었고 정상이 아니었어요. 그때는 그저 아들 가진 어머님의 귀여운 유세라고 생각하고 아버님이 안 계시니 어머님이 좀 더 세게 나오시나 보다고 생각하고 그랬는데 진짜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제가 제 머리를 쥐어박고 싶은 심정입니다. 시작은 상견례 자리에서부터였어요. 사실 저희 친정에서는 남편 가정형편이 워낙 어려운 것도 알고 있었고 그래도 다행히 저희는 능력이 되니까 결혼을 허락해 주신 거였거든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어머님께서 적어도 뭐랄까 미안해하실 수는 있잖아요. 아무것도 못해줘서 미안하다, 고맙다 이런 인사치레 정도만 해주셨어도 얼마나 좋았겠냔 말이죠. 하지만 어머님께선 정말 고개 빳빳이 드시고는 나는 나 먹고 사는 것도 힘들어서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시동생도 하고 싶은 게 많다는데 하나 뒷바라지도 못 해주고 있으니 어쩌겠냐 하시며 솔직히 어쩜 저렇게 당당하실 수가 있나 제가 다 민망하더라니까요. 게다가 결혼식장을 정하면서도 어머님의 불만은 끝이 없었습니다. 일단 저희 어머니가 사업을 하시다 보니 결혼식 규모는 제 의사와는 상관없이 어느 정도 크게 올려야만 했어요. 그리고 위치 또한 저도 남편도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으니 서울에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고요. 그런데 어머님께서는 어머님 형제들이 다 충주에 사시니 결혼식을 충주에서 해야 한다는 억지를 쓰시질 않나, 그렇게 못할 것 같으면 버스를 대절해 달라질 않나. 들어오는 축의금 또한 당신이 뿌려서 수거하는 돈인 만큼 하나도 손떼면 안 된다고 하시질 않나. 결혼식 당일날 보니 어머님 보고 온 하객은 30명도 안 되는 눈치였는데 말이에요. 그리고 결국 이때 저희 어머니께서 도저히 이 결혼은 못 시키겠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도 저희 어머니 뜻대로 하려고 했어요. 제가 이렇게까지 욕을 먹어가며 홀대를 받아가며 어머님 비위를 맞춰드려야 하는 건지 한마디로 현타가 왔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저한테는 따로 말하지 않고 저희 어머니 회사로 찾아가 어머니 앞에서 무릎을 꿇었던 모양이에요. 자기 어머니가 돈에 한이 맺히신 분이라 그렇다며 장모님이 한 번만 이해해 주시면 안 되겠냐 하면서, 그리고는 자기 어머니 때문에 제가 마음고생하는 일은 없도록 자기가 정말 중간에서 똑바로 처신하겠다고요. 게다가 남편은 저희 오빠도 따로 만나서 정말 죄송하다고 자기가 잘하겠다고 연신 허리를 숙여댔다니. 그래서 결국 저희 가족들이 그래도 남편 하나는 제정신이구나 생각하고 마음을 겨우 돌렸던 거죠. 저도 그런 남편의 정성에 한 번 더 믿어보기로 했던 거고요.
이후로 결국 저희는 서울에서 식을 올렸습니다. 버스는 대절해드렸지만 축의금은 식대정산하고 남은 것만 돌려드렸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당신 돈을 저희가 멋대로 썼다며 내용 증명을 보내시겠다는 억지를 쓰셨는데 이때는 저도 너무 짜증이 나서 그러세요 했더니 싸가지가 있네 없네. 그리고는 저더러 찾아오지도 마라. 연락도 하지 마라 꼴도 배기 싫다 하셔서 네 하고 말았죠. 한편 친정 어머니께서는 제 앞으로 덜컥 7억짜리 집 한 채를 증여해 주셨습니다. 보아하니 남자 쪽에선 정말 아무것도 안 해오게 생겼고 원래는 입버릇처럼 네 능력으로 시집가라 하셨지만 솔직히 저도 사회생활한 지 10년도 안 됐던 데다가 모아놓은 돈이라곤 9천만 원이 전부였거든요. 그러니 어머니가 보시기에도 답이 없다 싶으셨는지 집을 해주신 거예요. 참고로 오빠 장가갈 때보다 더 비싼 집을 해주셨어요. 오빠는 나중에 사업체도 물려줄 거니까 그때 가서 너무 서운해하지 말라면서요. 참고로 이런 대화는 진지하고 심각한 분위기로 오간 것은 결코 아닙니다. 저는 처음부터 어머니 사업에는 관심이 없기도 했고요. 한편 이후로 그렇게 신혼살림을 꾸려나간 지 2달쯤 됐을 때였습니다. 2달 동안 어머님과 남편은 계속해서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지만 저는 안 했어요. 하지 말라셨으니까요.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저도 결혼 전에 어머님 때문에 저희 친정어머니가 마음 고생하시는 것도 봤고 저희 친정어머니가 물론 저 좀 더 편하게 살라고 저 때문에 해주신 거지만 어쨌든 7억짜리 아파트를 해서 시집을 보냈으면 솔직히 어머님도 저희 친정어머니한테 고맙다는 말 한마디는 하실 수도 아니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이런 방구도 없으셨으니 저라고 뭘 더 잘하고 싶은 욕심은 요만큼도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꼴도 보기 싫다 하셨지. 이래저래 할 이유가 없어서 연락을 안 드렸죠. 하지만 결국 답답한 건 어머님이셨던 모양이에요. 먼저 연락을 해오셨거든요. 집들이는 언제 할 거냐면서요. 어머님 말씀을 듣곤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아들이 어떻게 해놓고 사는지 궁금은 하신가 보지 싶으면서도 한편으론 근사한 저희 집을 보여드리면 얼마나 좋은 사돈을 두신 건지 아시지 않을까 하는 유치한 생각도 들대요. 그래서 알겠다고 일주일 뒤에 오시라고 했어요. 참고로 아파트 들어올 때 리모델링까지 친정어머니께서 싹 해주셨거든요. 덕분에 현관부터 거의 호텔 같은 느낌이 나죠. 주말이 와도 밖에 나가고 싶은 생각이 안 들 정도로 너무 멋지다니까요. 아무튼 금세 시간은 흘러 약속한 집들이 날이었어요. 그런데 오시라곤 했지만 솔직히 제 마음이 다 풀린 것도 아니었고 저도 맞벌이를 하다 보니 음식을 한다거나 그럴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집들이 전용 뷔페를 불러 세팅을 했고 그렇게 어머님과 시동생을 맞았죠. 그랬더니 역시나 음식을 직접 안 했다는 것부터 흠을 잡으시대요. 하지만 저희 어머님도 집에서 음식 안 해드세요.
연애하는 동안 남편이 매번 밖에서 저녁 식사를 해결하고 들어가길래 집에 가서 먹지 왜 맨날 사 먹냐니까 어머님이 음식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신다나요? 그래서 실제로 시동생도 맨날 편의점에서 사다 먹거나 자기가 대충 라면 끓여 먹거나 하는 일이 다반사랬어요. 그런데 그런 분이 저한테 집들이 음식을 직접 안 했다고 정성이 있네 없네 하시니 어이가 없었죠. 하지만 더 어이가 없는 일은 식사를 마치고 과일을 먹으면서 일어났어요. 어머님께서 분명히 남편에게 들어 알고 계셨을 텐데 이런 집은 얼마나 좋냐 하시더니 한 2억이면 사냐 그러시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 물정 모르신다고 해도 서울의 2억짜리 아파트라니. 순간 짜증이 좀 났지만 꾹 눌러 참으며 7억에다가 세금 내고 리모델링해서 실제로는 8억 정도 들지 않았을까 싶어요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뭐? 8억? 아이고, 돈이 썩어나네 썩어나. 그래서 니들만 이렇게 좋은데 사니까 밤에 잠도 잘 오고 좋냐? 시애미한테는 한번 전화를 해야겠단 생각도 안 들고 말이지?
어머님이 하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했으면 또 화내셨을 거 아니세요?
그러자 잠깐 적막이 흐르고 어머님은 갑자기 나오지도 않는 눈물을 쥐어짜내며 끄끄거리는 소리와 함께
아들 둘 사람 구실하게 키워놓으면 나도 좀 사람답게 사는 날이 올려나 싶었는데 장남이 돼서는 혼자 살겠다고 이렇게 나가서 지만 번듯한 집에 산다고 참 서글프다.
그러자 시동생이 거들듯이 또 한마디 했어요.
그러니까 형한테만 올인하지 말랬잖아. 이제 와서 누구 탓을 하겠어? 근데 형수도 그러는 거 아닙니다. 우리 형이 원래 이렇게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거든요. 아무튼 할 말은 많은데 참는다. 참어.
근데 전 당황스러웠던 게 올인이나마나 남편이 자기 입으로 말하길 어머님한테 금전적으로 도움을 받은 건 그때 1,000만 원 받은 게 전부라고 했어요. 일단 대학에 들어간 이후로는 생활비부터 학비까지 아르바이트에 학자금 대출로 충당했고 덕분에 휴학과 복학을 반복해서 졸업도 거의 8년 만에 했다고 했거든요. 그런 와중에 시동생 용돈까지 챙겼다 들었고요. 그런데 도대체 뭘 올인을 했다는 거며 두 사람 다 뭐가 그렇게 서러운 건지. 하지만 남편이 보인 반응은 제 예상과는 전혀 달랐어요. 남편이 기껏 한다는 소리가 미안하다였으니까요. 자기가 정말 미안하다면서 방법을 찾아보겠다고요. 그리고는 조금만 참아달라고 그러는데 무슨 방법을 어디서 찾을 거며 뭘 조금만 참으라는 건지 내가 지금 꿈을 꾸나 싶을 정도로 옆에서 남편과 어머님이 나누는 대화가 현실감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얼떨떨하게 어머님과 시동생을 보내고 뒷정리를 하는데 남편이 저더러 얘기 좀 하자더니 자기도 실은 근래 두세 달이 편하고 좋기만 했던 것은 아니랍니다. 자기만 이렇게 넓은 집에서 편하게 살아도 되나 죄책감이 들어서 괴로운 날들이 많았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그래서 나더러 어쩌라는 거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래서 자기가 생각을 해봤는데 어머님하고 시동생하고 여기서 지내게 하면 안 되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뭐 합가라도 하자는 거냐, 나더러 어머님을 모시고 살라는 거냐니까 그건 아니랍니다. 그렇게 살면 서로 서로 불편해서 어떻게 지내냐고, 그게 아니고 그냥 이 집 자체를 그대로 어머님하고 시동생한테 내주자는 거라나요? 그리고 우리는 저희 어머니 회사에서 나오는 사택이 있지 않냐며 거기 가서 살자고요. 어이가 없어서 남편더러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냐 했어요. 내가 왜 우리 엄마가 사준 이 집을 어머님한테 내드려야 되냐고요. 그랬더니 한다는 소리가 어머님이 사시면 얼마나 사시겠냐면서 어머님이 아버님이랑 이혼하시고 마음고생 정말 많이 하셨다고, 외조부모님이 주고 가신 얼마 안 되는 돈도 주변 사람들한테 다 뺏기고 빌려 쓴 걸 갚아놓고 뺏겼다고 생각하더라고요. 어머님이야 워낙에 돈의 개념이 없으시니 그렇게 표현하셨다 치더라도 남편마저 속으로 그런 생각이었던 걸 알고 나니 소름이 쫙 끼치는 게 아무튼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자기는 어머님이랑 시동생 없이 이렇게 좋은 집에 사는 거 그렇게 편치만은 않다면서 정 제가 양보를 못하겠다 하면 어쩌겠냐면서 당분간 떨어져 지내잡니다. 우리가 부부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스스로 돌아보고 생각할 시간을 주겠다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딱 보니까 그렇게 말하면 제가 넙죽 미안하다고 할 줄 알았는지 남편 나름대로 초강수를 던진 거더라고요. 기도 안 차서 제가 웃었어요. 그리고는 그러라고 그럼 오늘 당장 짐 싸서 원래 살던 집에 가서 지내라 했지요. 그리고 나는 뭐 생각이 딱히 달라질 것 같지는 않으니 계속 떨어져 지내자고요. 그랬더니 남편도 그제서야 아차 싶었는지.
내가 무슨 뜻으로 하는 말인지 지금 몰라서 이러는 거야? 진짜 왜 그래? 이렇게 기싸움하자는 게 아니잖아. 아니면 우리 어머니랑 동생 지낼 수 있게. 이렇게 비싼 집 바라지도 않아. 서울 변두리도 괜찮으니까 아파트 하나만 구해드리자. 응?
그러니까 내가 왜 그렇게까지 해드려야 하냐고. 진짜 막말로 오빠라도 잘 살게 되었으면 어머님도 도련님도 나한테 고마워해야 하는 거 아니야? 하나를 해주면 두 개를 바란다더니 정말 그 말이 딱이네. 이제 더는 신경 쓰고 싶지도 않으니까 그만 내 집에서 나가줘.
솔직히 결혼한 지 3개월, 혼인신고도 아직 하기 전이었어요. 안 하려고 안 한 게 아니라 남편이 그래도 어머님하고 제 사이가 어느 정도 풀어지고 그리고 나서 혼인신고 하러 갑니다 하고 인사는 드리고 했으면 좋겠다 해서 안 한 건데 생각해보면 그나마 남편이 저에게 좋은 일 하나 해준 거네요. 그래도 여전히 짜증은 납니다. 어차피 제 결혼식에 올 사람은 다 왔으니 혼인신고 안 했다고 이혼은 아니에요 말하는 건 제가 못하겠거든요.
그리고 남자친구는 결국 별 수 있나요? 친정어머니에 저희 오빠까지 나서니까 자기도 어쩔 수가 없다 싶었는지 본가로 돌아갔어요. 그런 와중에도 어머님은 어찌나 꼿꼿하시던지 저더러 돈 몇 푼 아끼려다가 대단한 당신 아들을 놓친 거라며 저더러 불쌍하답니다. 사람이 셈을 그렇게 못해서 어쩌냐고요. 저 정도면 정신병 아닌가 싶어서 더는 상대 안 했어요. 살다 보면 누가 정말 셈을 못한 건지 알게 되겠지요. 아닌 게 아니라 남편은 벌써 알아차렸는지 2, 3일에 한 번씩 자기가 반성 많이 하고 있다고 마음 풀리면 연락달라는 헛소리를 해대고 있거든요. 생각하면 할수록 제가 그때 결단을 내리지 않았다면 지금쯤 밑빠진 독에 물 퍼부으며 살고 있었겠다 싶어요. 게다가 남편은 하루라도 빨리 애부터 갖자는 주의였으니 생각할수록 소름만 끼치네요. 아이까지 있었으면 정말 발빼기가 곤란했을 테니까요. 아무튼 돌아가신 아버지가 보다 못해 저를 도와주신 건 아닐까 싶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드네요. 이제 정말이지 저를 진심으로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에게 부끄럽지 않게 똑똑하게 살아야겠어요.